자, 바바리안 플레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바리안. 안녕? 넌 갑옷이 없구나. 난 갑옷이 있는데. 어딜 갑옷도 없는 녀석이. 싸우면 안 되죠. 그리고 이 친구, 너도 갑옷이 없구나. 일로 와라. 어디 갔어? 에? 어? 더블 점프. 더블 점프만 있으면 게임 거의 끝났죠. 어쩌질 못해 나를. 아무도 나를 막을 수가 없어요. 없어요. 어허허, 이거지. 날 막을 수가 없어. 오잉 윙 윙 오잇 오잇. 하하, 못 오죠? 하지만 난 바로 또 역으로 가서 공격하죠. 이 친구도 공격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너희들은 무조건 수비다. 와우. 바로 다이아 갑옷 이 분 만에 찍을 수 있겠는데요? 다이아 칼? 안녕 친구. 도망가. 어? 엥? 우리 침대. 우리 침대 어디 감? 우리 침대 납치당했는데요? 너 납치당한 거야. 자, 하지만 오 분 컷 바바리안 뽑을 수 있겠는데요? 아, 잠깐만. 나 더블 점프 왜 없앴어? 바본가? 난 바보야. 저는 완전 바보입니다. 어이 어이, 프레이야 검든 사신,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좀 맞자. 긋! 너 일로와. 남의 팀 침대 부순 녀석. 좀 맞자. 예. 그리고 이 녀석? 세방컷. 너도 세방컷. 자, 오 분도 아니에요. 사 분 컷 레이지 블레이드를 달성했네요. 이제 오 분에 도, 도달했습니다. 미쳤습니다. 안녕? 긋! 긋! 헛다! 잘 있어 얘들아. 다이아몬드 서른다섯 개. 미쳤습니다. 잡아버려. 긋! 와우, 다이아몬드. 뭐니 넌?
안녕하세요.
뭐니? 자원 많았구나 너. 감사합니다. 자, 폭풍 업글 갈까? 약한 팀은 빨리빨리 가버리네요. 하지만 난 약한 팀이 아닌걸. 강자의 힘을 보여주겠어. 딱대 딱대. 이 한방컷 녀석아, 너는 한방컷이 딱 어울리는구나. 그 진짜 한방컷이네.
음. 끝! 끝! 뭐야, 진짜 한 방 났는데? 왜 이렇게 약해? 잘했어. 어, 안녕? 안녕, 친구? 안녕, 친구? 응? 잘가, 친구? 업글. 풀업. 와우, 이거죠. 블랙홀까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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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분 컷 바바리안. 빠르게 끝내볼까요? 어? 어, 무기 뺏는 거 있다, 쟤. 무기 뺏는 거 반납. 반납. 무기 못 뺐지. 자, 침대 터트려 볼까요, 이제? 저기 뒤에다가 뿌리고 가까이 가면 안에 들어가요. 안녕, 친구들. <laughs> 오, 살았다! 어떻게 살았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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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야. 오. <laughs> 갑분싸 당할 뻔했어. 하지만 의림도 없죠. 안녕? 그것이 너의 최후의 무기였나? 분홍팀 레벨 뭐야? 일일 십사. 너무 안타까운데? 하지만 안타까워도 별 수 없죠. 얘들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돼! 미안하다! 레벨 일들. 뉴비 너무 패고 다닌다, 내가. 뉴비야, 내가 빨리 빨리 잡아줄게. 미안하다, 뉴비야. 마지막 뉴비 어딨어? 마지막 뉴비를 찾으신 분? 어, 한번 자비를 베풀어 줄까요? 우리 뉴비 친구를 위해서? 이제 뉴비 양성해줘야지. 바로 어떻게 잡냐면 이제 엄청 싸우는 싸우는 저 어, 어. 열심히 열심히 싸우는 척. 자, 나의 전력을 받아라. 우리 춤이나 추자. <laughs> 떨어지지 마. 왜? 가 왜 지는 거야? <laughs> 왜 네가 블랙홀 깔고 네가 죽는 거야? 살려주려고 했는데. 자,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럭키블럭 먹어서 <gasps> 오 초 컷 레인보우 활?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오 초 컷 레인보우 활. 게임이 터져버렸습니다. 웃, 웃, 웃.
와우, 바로 칼 업글. 우후! 너희들은 모두 죽는 거라고요. 아하하, Good. 와, 바로 철검. 훗, 훗, 굿. 어, 안 죽었네? 어, 안 죽었네? 오, 잘 살아. 안녕? 저는 바바칼이라서 칼이 계속 생겨요. 훗, 훗. 고인물이 레인보우 활을 얻으면 생기는 일. 아무도 못 막죠. 어, 안녕 친구. 레인보우 활 맞으실래요? <laughs> 뭐야, 잠깐만. 우리 삼 tier야. 아니! 곧 있으면 오 분 컷. 오 분 컷도 가능한데 바로 삼 tier나? 어? 나이스! 바바리안 칼 등장! 이겁니다. 우후! 바바칼 얻기 너무 쉬워요. 또 레인보우 활. <laughs> 절대 캠핑의 친구 있거든요. 안녕? 바로 잡아버리고. 캠핑 아무것도 못하죠. 별문! 그래, 안녕. 내가 별문이야. 사진 찍어주세요. 무슨 색깔이지? 와, 얘도 레보, 레인보우 활이다. 안녕? 어어, 뭐야, 아파. 사진, 사진, 사진? 사진? 분홍팀 사진? 근데 살 수가 없는데? 엥? 응? 어? 나 레벨 뺏겼다. 응, 녹턴 있어? 응, 더 줘. 똑같은 칼 있어. 응, 뺏으면 뭐 어쩌라고. <laughs> 레벨 뺏겼지만, 응, 레벨 대안 있습니다. 하나. 사진, 사진? 내가 사진 찍어줄게. 자, 사진 찍자, 사진. 사진 찍자며, 사진 찍자며, 사진 찍자며, 사진 찍자며, 사진 찍자며. 왜, 왜 때리는 거야? 사진, 사진 찍자며. 어? 사진 찍자며. 어? 자, 사진 찍으세요. 자, 이제 침대 부수러 가보도록 하겠, 어? 어, 침대 부수러 가보도록 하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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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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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야, 이 녀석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못 도망가지. 어, 도망가네. 돌아와. 에? 죽었다. <laughs> 나머지 분홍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구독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아니 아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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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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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라고. 침대 파괴하는 걸 막아야지. <laughs> 와우! 기관총 난사! 지지! 별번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친히 죽여줘서 이제 감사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오 분 컷 바바리안. 그럼 이상 별문이었습니다. 지지!